안녕하세요. 팀브랜드 인테리어 기현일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팀브랜드 인테리어 안종찬 대리입니다.
오늘은 성남 위례 힐스테이트 현장인데요. 이 현장의 특징으로는 공용부를 굉장히 깔끔하고 넓고 쾌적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런데 어떤 특징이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시고, 고객님의 워너비가 반영되어 있는 안방 욕실이라든지, 그리고 서재 공간, 그리고 공용 공간의 끝부분 코지 월 공간에서 어떤 식으로 저희가 조경을 활용했는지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넓고 쾌적한 주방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식탁이 없는 주방입니다.
식탁이 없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같은 구조를 얘기하면 될 것 같은데요. 고객님께서 아일랜드를 길게 짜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측으로 식탁으로 사용하기 위해 계획되었습니다. 저희가 다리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서 이쪽으로 의자도 다 들어갈 수 있게 해왔고요. 높이가 살짝 높아요. 이런 부분은 아일랜드 전용 의자를 사용하여서 조금 키가 높은 의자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식사하시는 것도 무리 없이 가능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공간에서 두 번째 특징인데요. 개수대나 조리 공간이 아일랜드에 없어요. 보통 아일랜드 있다고 하면 개수대나 가열대가 아일랜드에 있는 경우가 많은데, 아일랜드에 개수대가 있게 되면은 사방팔방으로 물이 튀는 부분이 있고, 가열대가 들어가면은 양념 볶을 때 양념이 바깥으로 많이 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일랜드에 넣었을 때 큰 단점인데, 저희는 그 부분들을 이쪽에 넣지 않고 본주방에 넣어서 해결하였고요. 그렇다면 저희가 만들어 놓은 아일랜드는 무엇이 들어가냐? 하부장을 통해서 소가전들이 들어갈 수 있는 소가전장으로 풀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측으로는 식탁 공간과 조리를 할 수 있는 조리 공간, 이렇게 두 가지 분류로 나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넓고 쾌적한 홈바장입니다.
밑쪽으로 아름다운 홈바장입니다. 상판에는 저희가 인조대리석 들어갔고요. 하부장 아래에 들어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저희가 이 단 플랩장 들어왔는데, 이 단 플랩장은 우측에 냉장고장이랑 높이를 맞춰서 훨씬 깔끔한 느낌 만들었습니다.
본주방입니다. 본주방은 먼저 넓은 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부장을 쭉 다 없앴습니다. 조금 더 개방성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노출형 후드를 만들었고, 두 번째 특징으로는 싱크 볼을 깜포르테 팔육공 제품으로 썼다는 것입니다. 이게 올스텐 제품으로 오염에 조금 강하고, 그리고 마모 코팅, 엠보 코팅을 하여서 깔끔하게 주방을 유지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의 특징이 있죠. 우측으로는 저희가 가벽을 하나 뺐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싱크대 칠백 깊이가 나오지 않는 현장이었습니다. 부족한 깊이를 채우기 위해서 우측으로 가벽을 쳤고, 우측 가벽은 돌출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너무 날카롭지 않도록 라운드 마감을 해서 훨씬 부드럽게 만들었습니다. 상판이 세라믹이 들어갔어요. 세라믹도 저희가 똑같이 라운드 마감해서 깔끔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공용 부분의 특징으로는 저희는 솔티 애쉬라는 제품을 사용했고, 보통 일반 강마루는 칠 점 오 밀리미터 정도가 되는데 이거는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조금 얇은 제품이고요. 열 전도율을 높였고 표면 강도를 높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실장의 디자인적인 특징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긴 선반이 세 개나 들어갔습니다. 긴 선반이 들어갔을 때 이 긴 부분이 재미없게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안쪽으로 조명을 다 매립해서 들어갔기 때문에 훨씬 이쁘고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하단으로는 저희가 세라믹 들어갔는데, 만약에 같이 들어갔던 이 필름 소재로 전체가 다 감겼다고 하면은 조금 재미가 없었을 수도 있어요. 저희가 세라믹 소재가 이 윗부분 상판에서 한번 끊어주기 때문에 소재의 분리로 인해서 훨씬 단조로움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복도입니다. 복도에는 저희가 발목등을 시공해 드렸는데요. 저희가 야간으로 발목등이 들어간 적은 여러 번 있었어요. 근데 이번 현장에는 주야 둘 다 동시에 켜지는 발목등 들어갔습니다. 뒤쪽으로는 저희가 브론즈경 들어갔는데요. 저희 팀브랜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죠. 좁은 공간에서는 거울을 사용해서 공간을 넓게 보이게 해라. 저희는 이쪽에 거울을 배치했기 때문에 공간 더 넓어 보이는 효과 가질 수 있었고요. 금경으로 배치하지 않고 이렇게 브론즈경으로 배치를 했기 때문에 지나다니면서도 몸이 많이 비치지 않아서 부담스러움도 덜을 수 있었습니다. 안쪽 깊은 공간으로는 특이한 부분이 있어요. 저희는 이런 복도 끝 공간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죽은 공간이에요. 아무것도 살릴 수 없는 공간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이 공간을 이용해서 조경 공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조경 공간 위쪽으로는 액자레일도 넣어드렸어요. 액자레일 위에는 제가 그림을 그려드려서 고객님께서도 훨씬 무드 있는 공간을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현관 쪽으로는 one sliding 중문 들어갔고요. one sliding 중문을 만들 때는 항상 주의하셔야 할 거, one sliding 중문이 들어갔을 때 흘러갈 수 있는 방향이 있는지, 그리고 이거를 맞아줄 수 있는 벽을 만들 수 있는지, 이 환경 조건만 된다 하시면은 one sliding 중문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아파트는 방이 네 개가 있는데 하나는 남자 고객님의 서재방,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입구 일, 이 번 방인데 자녀분들 방이었습니다. 노래방으로 쓸 공간도 있고 책상을 놓고 쓰실 공간도 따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방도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방에서 특징으로는 사실 먼저 첫 번째로 저희가 데이온 방등을 요즘 자주 사용을 하는데 이렇게 불을 켰을 때 리모컨으로 페어링해서 사용하는 제품이고, 이렇게 밝기를 주황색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전구색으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색 온도를 밝게도 하실 수도 있고 좀 더 어둡게 이렇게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특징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 공간을 잠깐 보시면
네, 여기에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공간에는 좀 특이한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은 원래 복도 쪽에서 출입을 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었는데요. 어, 그 공간을 저희는 허물고서 방 내부로 편입을 시켰습니다. 방 내부로 편입을 시키면 이 공간을 어떻게 썼냐? 바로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자녀분들이 어리다 보니까 어린아이들이 놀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책을 보관할 수 있는 책꽂이가 필요했습니다. 저희는 책꽂이와 어린아이가 놀 수 있는 공간을 합쳐서 이 공간을 만들어드렸고, 위쪽으로는 저희가 아치형으로 해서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줬고, 안쪽으로는 거실에서 보셨던 선반장과 비슷한 느낌을 살려주었습니다. 높이가 좀 낮아요. 아이들이 앉아야 하다 보니까 높이를 조금 낮게 설정을 하였습니다. 추후에 매트 같은 걸 깔아갖고 아이들이 뛰어놀아도 괜찮은 환경으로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종찬씨, 위에 보면은 아치 형태를 만들었는데 왜 정아치로 안 만들고 저런 식으로 각지게 구성을 했어요?
정아치로 만들 경우에는 공간이 조금 더 차지가 돼요. 기본적으로 우측에서 나오는 벽체, 좌측에서 나오는 벽체가 있는데 이 벽체들을 치면서 나오는 작업을 해야지 정아치를 만들 수 있는 틀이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내부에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아치 부분을 살짝 줄이는 작업을 하였고요. 양쪽에 기둥처럼 쓰지가 않기 때문에 아치 모양이 이렇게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양쪽 공간을 지름으로 되는 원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아치를 만들었을 때 양옆으로 굉장히 많은 벽이 생겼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인테리어를 하실 때 내가 이 인테리어를 할 때는 반드시 꼭 이것만은 해야겠다라는 워너비를 가지고 계신데, 이 현장의 고객님께서는 바로 이것이 워너비셨습니다. 짜잔! 바로 샤워 수전이 두 개 달려있는 거였어요. 물줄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샤워기를 사용하면서 샤워를 하시는 것을 굉장히 워너비로 생각을 하셨고, 그래서 양쪽으로 샤워 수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물줄기가 조금 약해지지 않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 아파트 수압 테스트를 변기, 세면대, 샤워 수전을 동시에 틀었을 때 물줄기가 약해지는지도 먼저 한번 확인을 해봤고, 네, 여기는 지금 충분히 수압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고객님께서도 거주하시면서 굉장히 만족하실 거예요.
이 변기는 아쿠아 코팅이 들어간 특수 제품인데요. 변기 같은 경우는 오래 사용하다 보면 사실 제일 문제점이 분홍 물때가 생긴다든지 검은 물때가 생기는 건데, 이 아쿠아 코팅이 들어간 제품 같은 경우에는 분홍 물때나 검은 물때가 덜 생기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한 가지 단점이 있죠. 금액이 조금 더 비싸요. 하지만 이런 제품도 있는 거 한번 추천드리려고 설명드렸습니다.
이 방도 한 세 가지 정도 특징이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던 데이온 방등, 리모컨으로 작동하는 방등을 사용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천정에서 저희가 젠 스타일로 천정에다 필름을 감고, 그리고 조명을 넣었을 때 우드결 필름이랑 맞게 하는 검정색 조명 패턴을 썼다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특이하게 스프링클러 캡에도 라카칠을 했습니다. 저희 양영석 실장이 굉장히 고생을 했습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는 이 안쪽으로 붙박이장 공간이 있었는데 그거를 철거를 하고 조경 공간으로 만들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 이 조경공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고객님이랑 같이 디자인 상담을 하면서 너무 재밌었던 경험이었는데요. 고객님께서 서재방을 딱 말씀을 주시면서 저희의 과거 영상이죠. 방이코오롱 영상을 보시고서 어, 이런 젠 스타일을 고객님께서도 이렇게 서재방에 넣고 싶다 하셨는데, 그 부분들을 제가 간살 위치 배정하면서 맞춰가면서 고객님도 굉장히 좋아하셨던 기억이 있고요. 여기 있는 이 공간은 고객님께서 뭔가 좀 영감을 얻기 위한 공간이 필요하다 하셨는데 이 공간을 너무 이쁘게 잘 꾸며진 것 같습니다. 우측으로 브론즈 거울 들어갔고 그 위쪽으로는 스팟 조명 들어갔습니다. 여기 만약에 스팟 조명이 아니라 일반 이 인치 조명이 들어갔으면은 저희가 스케치업으로 보여드리는 방향으로 가구 배치를 할 예정이었는데, 앉아서 사무 업무를 보실 때 거울 쪽에 빛이 반사돼서 눈이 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스팟 조명을 이용해서 딱 여기 있는 조경만 쏠 수 있도록 제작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좌측으로는 저희가 자주 들어가는 피아노 들어갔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드톤을 그대로 이어갔기 때문에 공용부랑 또 다른 방만의 특이 매력을 가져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성남 위례 힐스테이트 현장에서 팀브랜드 인테리어 개발실장이었습니다.
팀브랜드 인테리어 안종찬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